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그 중학교 3학년 그 1과 내용을 같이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The Boy Who Caught the Wind라는 제목이에요. 자, who는 딱 봐도 관계대명사인 거 알겠죠? 그러면은 괄호 치고 괄호 닫고 그 다음에 the boy, the boy가 뭡니까? 선행사이죠. 그 선행사를 꾸며주는 관계대명사. 뭐랑 바꿔 써도 되죠? that으로 바꿔 써도 상관이 없어요. caught는 뭐죠? catch의 과거형이에요. The wind, 그럼 바람을 잡은 소년. 자, 바람을 어떻게 잡죠? 한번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Do you know? 너는 아니? 윌리엄 캄캄바를? 자, 아프리카 친구예요. 자, 실존 인물이에요. 학교에서 아마 보여줄 겁니다. He was, 그는 였다. Once는 한 번 이런 뜻도 있지만 한때 이런 뜻이 있어요. 한때 가난한 high school 고등학교 dropout이었다. Dropout은 중퇴자. 하지만, 자, 하지만이 나왔다는 건 내용이 반대라는 거죠. 한번 보세요. 무슨 반대? 오늘날 he is a well-known inventor이다. Well-known은 famous랑 같은 말이에요. 유명한 inventor, 발명가이다. 자, 무슨 말이에요? 여기 중퇴자인데 but 뭐가 나온 거예요? 유명한 발명가가 나왔으니까 여기 but이 오는 게 맞겠죠. He never gave up. 그는 절대 give up, 포기하다죠. 근데 never, 절대 포기하지 않았어. 그의 꿈. 근데 여기 of 보이나요? 이 of가 뭐냐면 보통 뭐뭐의 이런 것도 되지만 동격의 of가 있어요. 동격이 뭐냐면 같다잖아요. 그럼 이 dream과 뒤에 나오는 내용이 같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of가 전치사이기 때문에 뒤에 ing 동명사가 와야겠죠. 그러니까 다시 한번 그의 가족과 그의 마을을 도와주는 게 꿈이었던 거예요. 그걸 포기하지 않았다는 내용이에요. Here is, 여기 뭐뭐가 있다. The story of a boy, 한 소년의, 여기는 뭐뭐의 맞아요. 이야기가 있다. Who는 뭐겠어요? Came up with a creative idea and 병렬구조 made life better for everyone. 한 소년이 있다. 설명해 줄게요. Who는 관대. 방금 아까 얘기한, 자, came up with, come up with란 단어고 뭐뭇을 떠올리다. 뭐를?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떠올리고 and는 병렬 구조잖아요. made는 V2예요. 그럼 이 came up이 V1 병렬 구조. 자, 과거형, 과거형. 그리고 made는 이제 5형식인데 O, better가 OC가 돼요. 그래서 삶을 더 좋게 for 뭐뭐를 위하여.
Everyone, 모든 사람을 위하여 삶을 더 좋게 만들 그런 소년의 이야기라는 거죠. This is it, 바로 이거야 라고 shouted, 소리쳤어요. 윌리안 캄캄바가. 자, while은 뭐뭐 하는 동안에. He was looking through some garbage. Look through가 뭐뭇을 뒤지다 이런 거예요. 샅샅이 뒤지는 동안. 자, 여기 was ing는 뭐겠어요? 과거 진행형이겠죠. Some garbage. 약간의 몇몇 쓰레기를 막 샅샅이 뒤지는 중인 동안에 윌리엄 캄캄바가 팍 소리를 지른 거야. 이거야! 이렇게. This is what I need. 이것이 바로 내가 필요로 하는 것이야. What은 뭐뭐 하는 것. 요게 이제 요번 1단원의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이 what이에요, 여러분. What은 무엇이란 뜻이 아니라 여기서 이제 간단히 설명을 하고 뭐 또 설명을 해주겠지만 이 what은 선행사를 포함하는 관계 대명사입니다. 일단 명칭은, 해석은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해석을 해야 돼요. 자, 형태는 앞에 선행사가 있으면 안 돼요. 선행사는 명사, 아까 boy처럼 선행사가 있으면 안 되고 what이 나오고 뒤에는 불완전한 문장이 와야 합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내가 필요로 하다. 뭐를? 목적어가 없잖아요. 내가 필요로 하는 것이야. 이것이 바로 내가 필요로 하는 것이야. 라고 얘기하는 거죠. I've been looking for this. Have been ing. 요것도 이제 요번 시험에 일단 제일 중요한 게 요 what, 그 다음에 have been ing. 요게 이제 좀 중요해요. 자, 이 have been ing를 뭐라고 하죠, 우리가? Have been v ing. 명칭은 현재 완료 진행형. 알고 있죠? 해석은 뭐뭐 해오고 있는 중이다. 현재 완료와 진행형을 합친 거예요. 그러니까 look for는 뭐뭇을 찾다란 뜻이거든요. 자, 내가 이것을 과거부터 지금까지 찾아왔고 지금도 찾고 있는 중이었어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것은 뭐야? 무슨 부품일 거예요. 부품.
자, with a big smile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with 다음에 이제 표정을 쓰고 싶으면 with를 쓰고 쓰면 돼요. 큰 미소를 지으며 he, 그는 took, 꺼냈어. An old fan. 낡은 이렇게 선풍기 팬 있잖아요. 그 뭐야? 날개, 선풍기 날개. 그러니까 이 오래된 낡은 선풍기 팬이 바로 이 부품이었던 거죠. From a pile of garbage. 쓰레기 더미로부터. 됐죠? I already have a bicycle and a car battery. 자, already는 이미잖아, 이미. 가지고 있어. A bicycle. 자, 그러니까 부품이 얘가 1번, 자동차 배터리가 2번, 얘가 3번. 그러니까 이 세 가지가 필요했는데 1번하고 2번은 원래 있었고 이 3번을 계속 찾고 있었던 거예요. With this fan, 이 팬을 가지고 I can make, 만들 수 있어. A windmill을. 자, windmill은 풍차입니다. 어떤 풍차? That 이하가 설명하는 풍차예요. 이때 that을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관계 대명사라 하죠. 시험 문제 아까처럼 what이 나오면 안 돼요. 왜? 앞에 뭐야? 풍차라는 뭐가 존재하죠? 선행사가 존재해요. 얘는 선행사가 없다 그랬는데. 알겠죠? 자, can generate. Generate는 발생시키다. 뭐를? Electricity. 전기를 발생시킬 수 있는 풍차를 내가 드디어 만들 수 있어. 자, 이제 이 본문의 이제 저기 question이에요. What did William find? 무엇을 찾았어요? 쓰레기 더미에서 뭘 찾았죠? An old fan을 찾았죠. An old fan을 찾았어요. 부품. 자, 윌리엄은 태어났어요. On August 5th. 자, on은 날짜를 쓸 때 in Malawi. in은 이제 장소, 아프리카에. 자, he was the second, 두 번째. of는 뭐뭐 중에서. 일곱 그 아이들 중에서 두 번째였대요. 그러니까 둘째로. In poor family, 가난한 가족. 아프리카는 힘들잖아요. 네, 자녀도 많고. 그의 마을은 so poor that it did not even have electricity. 자, 여기서 so that이 나왔는데 이 so that 뜻이 뭐죠? 너무 뭐뭐 해서 뭐뭐 하다. 근데 didn't가 왔으니까 뭐뭐 하다가 아니라 뭐뭐 할 수 없었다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이걸 다시 쓰면 S, V 외워야 합니다. So 형용사, 부사, that, S, V인데 여기서 이제 부정의 형태가 온 거예요. 그럼 뜻이 뭐예요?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
자, 그의 마을은 너무 형용사. 그래서 did not even 심지어예요. 심지어 가질 수 없었다. 전기를. 자, 요거를 어떻게 바꿀 수가 있냐면 too to로 바꿀 수가 있어요. S, V 이거 다 외워야 합니다. To 형용사 부사 to V 원형. 뜻은 같아요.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 자, 그럼 요 문장을 한번 바꿔볼래요? 자, his 좁게 써야 될 것 같아요. 그쵸? Village was 뭐 써야겠어요? Too poor. 그 다음에요. 그 다음에 to have 아휴, 이렇게 돼야겠죠. Too to 용법이에요. 모르면 질문하세요. 여러분들 이 강의만 듣는 게 아니라 제가 거꾸로 질문을 할 거예요. 제 앞에서 설명을 해야 합니다. 이거를. 그러니까 모르는 것들을 잘 체크해서 질문을 많이 하셔야 돼요. 그냥 적당히 넘어가는 건 없습니다. 제가 거꾸로 그러니까 질문을 많이 와주시고 질문을 안 한다는 건 여러분이 잘 알고 있다는 전제 조건 하에 제가 거꾸로 질문을 할 거예요. 알겠죠? 자, his family, 그의 가족은 여기 나오네요. Too to 용법. 또한 너무 가난해서 pay for, 뭐뭐를 내다, 뭐뭐의 비용을 지불하다. 학교의 비용을 지불할 수 없었다. 자, 그럼 이건 뭐예요? So that can't로 바꿀 수 있겠죠? 나중에. So, 그래서 윌리엄은 had to인데 had to는 have to의 과거형이에요. Have to 뜻이 뭐죠? 뭐뭐 해야만 한다잖아요. 그러니까 뭐뭐 해야만 했다. Drop out of 뭐뭇을 중퇴하다. 뭐를 중퇴해요? 그의 고등학교를 중퇴해야만 했다. 여기서는 so가 그래서입니다. 그래서 돈을 못 낸다. 돈이 없다. 그래서 뭐 한다? 중퇴한다. 이렇게 되는 거니까 연결하고 잘 봐둬야 돼요. 자, 질문. Why did William은 have to drop out of high school? 자, 왜 중퇴해야 돼요? 돈이 없어서. 여기 이제 답이죠. <clears throat> 자, 다음 although, although가 뭐죠? 비록 뭐뭐일지라도 윌리엄이 could not take classes. take class가 수업을 듣다라는 뜻이에요. 비록 그가 수업을 들을 수 없을지라도 그는 went to his village's library. 마을의 점 s는 이제 소유격 apostrophe s라고 하고 그의 마을에 went는 go의 과거형이에요. want랑 많이 헷갈리잖아요. 아니에요. 그의 마을에 갔어요. To read books. 책을 읽기 위해서. To 부정사의 무슨 용법? 부사적 용법 중에서도 뭐죠? 목적이죠. 해석 어떻게 하죠? 뭐뭐 하기 위해서. 자, 그럼 책을 읽기 위해서. 대단하죠? 자, one day 어느 날 he found 발견했어. find의 과거형 a textbook. textbook은 교과서. 근데 여기 봐요. 콤마 보이죠? 이 콤마가 동격이에요. 그러니까 책의 제목이 바로 Using Energy였던 거예요. 이렇게 대문자로 나와 있죠? 자, 요걸 하나 발견을 하게 된 거예요. 자, 이제 요것이 이제 인생을 바꾸는 거죠. 그 윌리엄 캄캄바가 보기엔 자기가 집이 가난하고 돈이 없어서 학교를 못 다니고 그런 것들이 되게 이 친구에게는 암울하고 고통스러운 순간이었다고 생각을 했을지 몰라도 그것이 오히려 도리어 기회가 되어서 이 친구는 훌륭한 발명가가 되는 거죠. 여러분 삶 속에서도 되게 힘들고 어려운 그런 환경들이 나중에 돌아보면 여러분을 매우 성장시키는 그런 계기들이 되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자, 보도록 할게요. 윌리, while, while이 뭐죠? 뭐뭐하는 동안에. 윌리엄이 was reading, 과거 진행형이죠. 그 책을 과거 진행형, 그 책을 읽는 동안에 그는 생각했다. thought는 think의 과거형입니다. 뭐를? 여기 빠진 게 있어요. That, that절 이하를. 여기부터 여기까지를 생각했다. 이거는 이제 목적절일. 아, 이거 여기 동영상에 다 설명하기는 어려울 것 같은데. 자, 얘를 명사절이라고 하고 명사절 중에서도 목적절이죠. 목적어절은 생략 가능합니다. 그는 생각했다. He could help his village. 그는 도울 수 있다. 그의 마을을. 자, 중요한 거 나왔네요. By ing. By하고 동사에 이렇게 ing가 나오면 해석이 뭐뭐 함으로써 이렇게 해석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windmill 풍차를 이렇게 build 구축하다 만듦으로써 그의 마을을 도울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자기도 힘들어 죽겠는데 이렇게 어떤 사회에 도움을 주고자 관심을 가진 자체가 대단하기도 하죠. 하지만, 자, 하지만은 뭐예요? 내용이 반대가 일어나죠. 그럼 그 전에 내용이 뭐예요? However 이전에 내용이 뭡니까? 그러면 우리 여기 마저 읽고 다시 볼게요. He did not have money. 돈이 없었어요. To buy, 살 돈이. To 부정사의 형용사적이죠. Parts는 부품들. To make one, 그것을 만들 부품을. To make는 얘도 또 형용사적 용법이네. 여기서 one은 하나가 아니라 대명사거든요. 대명사가 뭐예요? 명사를 대신하는 게 대명사예요. 큰 대자가 아닙니다. 그럼 여기서 이 one이 의미하는 건 뭐냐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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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풍차예요. 그러니까 풍차를 만들 부품을 살 돈이 없었다는 거죠. 자, 그럼 however 이전에 무슨 내용이 나왔어요? 마을을 도움을, 도움이 아니라 그냥 애매하게 쓰지 말고 마을을 도와주고 싶어함. However 다음에 뭐가 와요? 돈이 없음. 그러니까 하지만이 나와야 되는 게 맞죠? 갑자기 he got an idea. 그는 아이디어가 떠올랐어요. Garbage was free. 이게 바로 이 아이디어인 거예요. 알겠죠? He could take anything from a garbage pile. 자, take는 가져가다. Anything은 어떤 것이든지 뭐 이렇게 해석하면 될 것 같아요. 쓰레기 더미로부터. So는 뭐예요? 그래서 그는 went through. 아까 샅샅이 뒤지다 이런 말이겠죠? One을. 여기서 one은 뭘까요? 아까 one은 풍차였잖아요. 그럼 풍차를 뒤졌겠어요? 아니죠. 뭐를 뒤졌겠어요? 쓰레기 더미를 뒤졌겠죠. 그래서 얘는 쓰레기 더미예요. 알겠죠? 같은 one이지만 대명사, 얘도 대명사. 만약에 시험 문제가 여기 one, 여기 one 해놓고 여기 one은 뭐고 여기는 one이야? 본문에 찾아 써라. 뭐 이러면 어떻게 할 거예요?
그쵸? 여기 one은 뭐예요? A windmill이고 여기 one은 뭐예요? A garbage pile이고. 됐죠? 자, 쓰레기 더미를 뒤졌어요. 자, 그리고 to find. 이것도 부사적용법의 목적. 찾기 위해서. 약간의 유용한 부품들을 찾기 위해서. 사람들은 whispered, 속삭였어요. 뭐라고? That boy is crazy. 쟤 미쳤나봐. 그쵸? 왜? 학교도 그만두고 애가 쓰레기나 뒤지고 다니니까 아, 정신이 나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겠죠. 윌리엄은 did not care. Care가 이제 신경 쓰다라는 뜻이에요. I don't care. 옛날에 2NE1 노래 있었죠. 너무 옛날 노래예요. 자, 윌리엄은 신경 쓰지 않았다. After hard work and lots of research. 자, after는 뭐뭐 후에 hard work와 많은 리서치 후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서 lots of 나오죠? Lots of는 많은이라는 뜻이거든요. 근데 여러분이 좀 궁금한 a lot of 있잖아요. A lot of랑 lots of랑 뭔 차이예요? 이렇습니다. 같아요. 자, 잠깐 끊겼죠? 손님이 오셨습니다. 자, 윌리엄은 did not care. 신경 쓰지 않았다. After hard work and lots of research. 그 힘든 일, 그러니까 이제 그 노력을 많이 한 거죠. 그 많은 리서치는 연구 후에 윌리엄은 마침내, 이제 부사예요. 이런 건 동사 아닙니다. 만들었다. 뭐를? 풍차를 만든 거예요. 자, 이제 풍차를 만들었으니까 the wind, 바람이 blew, blew는 blow 있죠. Blow, blow의 과거형입니다. 바람이 불었다. 그리고 the windmill은 발생시켰다. 뭐를요? 전기를. <clears throat> He was very excited to see that it worked. 자, 잠시만요. 여기 excited는 흥분한이라는 뜻이고 뭐예요? 감정이죠? 그럼 이 to부정사가 뭘까요? 부사적용법의 감정의 원인이 되는 거죠. 자, 그리고 that부터 끝까지를. That은 목적절, 그것이 work, 작동하다. 일하다가 아니라 작동하다예요. 그것이 작동하는 걸. 그것이 뭐겠어요? 풍차죠. 그것이 작동하는 것을 보아서 흥분을 한 거죠. I did it! 해냈어! 라고 shouted 윌리엄이 소리를 쳤습니다. Now I can make life better for my village. 이제 나는 만들 수 있어.
자, V, O, O, C. 아까 처음에 나왔던 문장이에요. For my village. for는 뭐뭇을 위하여. 나의 마을을 위하여 삶을 더 좋게 만들 수가 있어 라고 생각을 한 거죠. 자, 질문 이제 교과서에 나온 질문이에요. What did William make? 무엇을 만들었니? From garbage. 쓰레기로부터 무엇을 만들었어요? Windmill을 만들었죠. 이건 너무 쉬운 문제잖아. 자, many people, 많은 사람들은 came to see, 왔다. To see는 보기 위해서. 그럼 to부정사의 무슨 용법? 얘도 부사적 용법의 목적이죠. 그의 풍차를 보기 위해서 사람들이 온 거예요. 한 라디오 방송국은 heard, 들었어요. About, 뭐에 관하여? 그에 관하여. 아니, 이거 내가 왜 1번을 왜 쳤니? 여기다. 그리고는 병렬구조 interviewed, 인터뷰를 했다. 그럼 얘가 V1, V2, 과거형, 과거형. 알았죠? 자, 이제 방송국이 인터뷰까지, 이제 방송까지 탔어요. After that, 그 이후에 윌리엄은 became famous, 유명하게 된 거예요. 그리고는 had a chance, 기회를 가졌어요. Had는 V2, 그럼 became이 V1. 병렬 구조 알죠? To study, 할 기회. to부정사의 무슨 용법? 형용사적 용법. In high school again. Again은 다시 학교에서 공부할 기회. To부정사를 다 설명할 수는 없잖아요. 무슨 용법? 형용사적 용법. 어떻게 생겼죠? 반드시 앞에 뭐가 존재하죠? 명사가 존재합니다. 그 명사 뒤에 to부정사가 오면 100%는 아니지만 거의 다 이 to부정사가 뒤에서 앞으로 명사를 꾸며줘서 이 동사에 to를 붙여 마치 형용사인 것처럼 뒤에서 앞으로 명사를 꾸며줄 때 우리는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라 하는 거예요. 해석은 그 동작을 할 이런 거예요. 그래서 공부할 기회 이렇게 되는 거죠. 다른 것도 다 같이 보세요. 자, 나중에 he went to study, 그는 갔다. 공부를 하러 갔다. 어디에? American University, 미국 대학교에 간 거예요. 어디 갔을까? 자, 아프리카에서 미국으로 공부하러 간 거예요. 대박이죠? 고등학교 중퇴자가 돈이 없어서. He now travels. 그는 지금 여행한다. 근데 이게 보세요. 여태까지는 전부 다 시제. 시제가 뭐예요? 과거, 현재, 미래를 표현하는 건데 이 시제가 여태까지 과거형이었어요. 그러니까 여태까지 과거의 이야기.
과거의 이야기를 얘기를 했던 건데 여기 travels가 왔죠. He는 3인칭 단수 주어고 그 말은 여기서부터는 무슨 형이 나오는 거야, 얘들아? 현재형이 나오는 거예요. 지금 그러고 있다라는 거죠. 과거형에서 끝난 거예요. <coughs> Around the world, 전 세계를 여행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도 tells V1, V2, V1, V2 10대들에게 말하고 있어요. 한국도 한번 와서 우리 학원도 와가지고 말해줬으면 좋겠네. Trust yourself and don't give up 이라고 말하고 다니는 거예요. Trust, 믿어라, 신뢰해라. 누구를 믿어? 옆에 친구 믿지 말고 yourself, 네 자신을 믿어라. And 그리고 don't give up, 절대 포기하지 말아라. 마치 BTS가 하는 말 같네요. 자, what does William tell teenagers? 윌리엄이 10대들에게 말한 것이 무엇입니까? 위에 바로 나와 있네요. 뭡니까? Trust yourself and don't give up이 실존 인물이 여러분들에게 하는 메시지예요. 이해하죠? 참 재미있는 내용이었어요. 사진을 학교에서 아마 선생님들께서 보여주시지 않을까 싶어요. 그 윌리엄 캄캄바의 실제 풍차. 이제 유튜브 여러분들 안 보여주셔도 핸드폰만 치면 다 나옵니다. 한번 확인해 보시고 여러분들 이걸 단순한 그냥 뭐 영어 본문의 일과의 내용이야 이 정도로 보지 마시고 뭐 시험 대비를 어떻게 해야 돼, 요것도 중요하지만 그거보다 이게 실존 인물이고 여러분들 인생에서도 장소와 환경과 여건과 상황은 다 다르지만 여러분들이 이런 스토리를 기억해 두고 가슴에 담아두고 여러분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이런 것들이 여러분에게 간접적인 어떤 방향성을 제시해주는 중요한 스토리가 되었으면 좋겠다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요. 수고하셨습니다.